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암살자티비입니다. 오늘은요, 음, 저도 한번 쓰리디 운전교실인가 한번 해봤어요. 일단 이 게임 속도를 측정해 볼 거예요. 아, 일단은 제가 차 이름을 잘 몰라요. 일단은 첫 번째 차부터 가보도록 하죠. 그러면 고고. 음, 이 차는 운전면허 시험용이라 그렇게 빠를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뭐, 아, 일단 속도 측, 측정하러 갈게요. 최대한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갈 수 있을지 몰라도 그냥 빨리 가버릴게요. 삐리삐리. 일단은 일단은 여기서부터 오, 바퀴 왜 이래 방금. 자, 한번 여기서부터 가도록 하죠. 일단 제대로 할게요. 제대로 하자. 자, 가도록 하죠. 저 앞, 뭐, 저 앞에 뭐야 방금? 저 앞에 뭐야? 군중제비 누구야? 방금 앞에 뭐였지? 일단 저 처음에 이거 택시인 줄? 자, 일단 계속 가고 있어요. 음, 속도는 그리 빨리 나오진 않군요. 저, 제가, 아, 아니다. 제가 알아서 잘 편집할게요. 달리는 데부터. 오, 박을 뻔했다. 조심하세요. 띠띠빠빵. 그 와중에 사람을 피해가는 잠깐. 안찰사지. 아, 아닙니다. 자, 칠십오 가네요. 음, 계속 달려봐, 계속, 계속. 한참 달려봐! 계속! 응? 응? 더는 안 올라가네요?
네, 여러분. 이상 칠십, 아유, 칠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자, 그 다음 차 보셔보도록 하죠. 다음 차는 트럭입니다. 잘못 누를 뻔, 잘못 누를 뻔, 오, 잘못 누를 뻔했어. 오, 오, 아, 내 무릎, 아야, 아파. 자, 다음은 트럭. 트럭은 속도, 트럭도 그 뭐냐, 운전면허용이라서 속도도 비슷할 것 같은데. 가볼게요, 그냥. 일단 얘는 기어가 따로 있어가지고, 기어 이거 일 단, 이 단, 삼 단, 오 단까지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아까하고 똑같은 데에서 갈게요. 아무튼 갑니다. 자, 과연 이 차 속도는 얼마나 됐지? 음, 쭉쭉 올라가고 있어요. 쭉쭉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기어 오! 과연 여기서 얼마나 속도로 올라갈지. 과연? 응? 속도 진짜 비슷한 거 아니야 이거? 리얼리? 진짜? 다음에 버스도 해봐야 된단 말이야. 버스, 버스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여, 여러분의 궁금증을 위해 해드리도록 하죠. 어떤 노가다든 괜찮습니다. 하지만 노가다를 너무 시키지 마세요. 제가 노, 노가다를 제일 싫어합니다. 으! 방금 누가 끼어들었어. 네, 이 차도 칠십사이고요. 이 차도 칠십사인 걸 밝혀냈습니다. 자, 다음으로 가죠. 자, 이제 음, 이 버티, 오! 버스는 좀 뭔가 <laughs> 무거워서 속도가 잘 안 났지, 안 날 것 같, 안 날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버스는 얼마나 나올까나.
일단 처음에는 일단 버스가 생각보다 빠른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제가 처음에 해봤을 때 역주행하기! 죄송합니다. 처음에 해봤을 때 그냥 뭐, 어, 백은 넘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기분 탓인가? 일단 한번 해볼게요. 얘들 속도가 얼마나 나올지, 얼마나 나올지 몰라서. 잠깐 갈게요. 자, 갑니다! 어, 뭐야. 음, 귀찮게. 갑니다! 자, 과연 속도가 얼마나 나올지 기대가 되는군요. 쓰리디 운전자 제작진 완전 재밌습니다. 인정합니까? 네, 인정합니다. 아! 달려! 이제 기어 오! 네, 계속 달리고 있죠. 갑자기 빨라지죠? 오, 오. 빨라, 빨라. 생각보다 빨라. 제가 일직선으로 달려가지고 길, 이 일직선 길 얼마나 달리는지 보, 보는 겁니다. 과연? 백 넘었고요. 백 넘었고요. 백십오. 오, 좋아요, 좋아요. 빨라요. 생각보다 빨라요. 완전 빨라요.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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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과연 이 차의 속도는 백이십, 백이십, 백이십일이군요. 자, 다시 한번 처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차는 뭐냐? 아, 부가티 시론? 대박. 네, 이 차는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세브레, 뭐였지? 아무튼 이 차 한번 운전해볼게요. 이 차는 과연 속도가 얼마나 나올지 기대가 되는군요. 과연? 제가 차 이름을 많이 몰라서 그냥 기본적으로 부르겠습니다. 근데 이 차는 생각보다 빠른 건지 느린 건지 모르겠지만 차가 좀 작아서, 아, 그리고 이 차도 운전면허 시험용이더라고요. 한번 해볼까요?
자, 근데 그 뭐지? 부가티 시론이 추가되었잖아요. 뭐 아무튼 출발합니다. 고! 부가티 시론이 추가됐는데 그거 스포일러 뺀 거, 아니, 는 거하고 뺀 거하고 속도 차이는 얼마, 얼마나 날까요? 그리고 속도 차이가 날까요? 뭐하니 너네들. 네, 일단, 시, 일단 예상 밖이에요. 속도가 과연 그 버스보다 빠를지 아니면 침 튀겼는지. 침 튀겼네. 죄송합니다. 제가 이빨 교정해야 돼요. 제가 맨날 이빨이 잘 빠져가지고 아 이빨 사이에 틈새가 많아요. 극혐이죠 그냥. 네, 속도가 팔십사 나왔어요. 팔십사, 팔십오. 과연 더 올라갈까요? 아닐까요? 팔십오가 최대인가? 음, 팔십육, 오, 올라갔네? 과연 팔십육이 최대일까요? 네, 최대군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다른 차로 보도록 하죠. 자, 다음 차 같은 경우에는 어, 람보르기니네. 람보르기니 센테나리오도 기대가 됩니다. 아, 아무튼 일단 아, 기지개 좀 필게요. 이 차 되게 오랜만에 운전해본다. 엥? 야, 얘, 얘 안쪽 바뀌었네. 대박. 얘 뒤에 이거 뭐 나와 있었구나. 일단 얘도 개인적으로 기대가 됩니다. 어, 핸들 조정이 힘들어. 일단 이렇게 빠른 차들 경우에는 여기 위쪽으로 달릴 거예요. 인도 위쪽. 워낙 빠르고 잘 빨리 도착하기 때문에 이미 여기서도 초, 속도 측정해도 될 듯. 자, 한번. 아이고, 아이고. <clears throat> 한번 속도를 측정하러 가볼까요? 자, 제 동생이 또 방, 방해하네요. 아이고.
나는 저런 거 여기서.
테레비 끄고자 차라리. 자, 한번 달려볼게요. 주-, 준비.
아니, 너무 배 아프다고.
준비, 짜!
뭐야? 못 게임해?
자, 과연 이 차의 속도는? 참고로 이 게임은 쓰리디 운전교실이라는 게임입니다. 저기 박아도 아무 상관없어요. 대박이죠? 일단 속도는 진짜 빠르게 나와요. 어, 속도 빠르다. 우와, 우와, 빠르다, 빠르다.
맞아?
오, 대박. 아, 이러면 안 돼. 여기서라도 계속 달려. 예, 이백이십칠 돌파했습니다. 엥?
뭐지?
엥? 나 왜 지하주차장 들어가냐? 엥? 오, 뭐야? 여러분! 여러분, 이게 뭐야?
오빠 색깔 바꿔줘.
여러분, 이게 뭐죠? 야, 이거 뜻밖의 사건인데? <laughs> 여러분, 제가 버그를 발견했어요. 잠깐만, 이거 시동 끄면 어떠냐?
버그야 이거?
야, 뭐야 이게? 야, 이거 시야도 가린다. 그리고 뭔 차가 이래. 야, 근데 개멋있다. 이게 뭐라고 멋있냐? 야, 스포일러 이미 나와 있는데? 야, 근데 뭔 차가 이러-, 야, 그 차가 왜 이렇게 멋있어 보이냐? 네, 아무튼 이렇게 버그를 발견했습니다. 쓰리디 운전자 교수님, 아니, 쓰리디 운전자 개, 제작자님, 이거 빨리 수정해주세요. 멋지긴 멋지지만 이게 뭔 일이냐? 네, 아무튼 이렇게 버그도 발견했습니다. 잘했죠? 안 와. 자, 다음 차 가도록 하죠. 네, 카니발, 우리 할아버지 차.
간.
에헤, 죄송합니다.
올.
네, 한번 카니발, 카니발을 운전해보도록 하겠죠. 하, 하도록 하죠. 자,
맞아 맞아 맞아. 아버지 진짜.
이 차도 속도가 얼마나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자, 계속 가보도록 하죠. 와, 핸들 진짜 뭔 버튼이 저렇게 많아. 이 차도 생각보다 좀 빨라, 빠른 것 같은데?
오빠 오빠라 베시크로 이게 되고 있어.
제가 차 속도 측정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진짜 부가티 시론 기대된다.
이시
어이, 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수리비는 당신을 불러주세요. 아, 아닙니다.
이시쿠.
조용히 해. 그리고 어떤 영상 보니까 부가티 치론, 치론도 추가됐다는데. 그쵸, 되게 멋있어 보이는데. 부가티 치론도 추가됐으면 좋겠다. 아무튼 잔, 잔소리 말고 달려보도록 하죠. 자, 삼, 이, 저 앞에 또 뭐냐?
일.
일, 일. 방금 앞에 뭔 난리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운전을 똑바로 말하는 것 같은데.
일단 차 속도, <coughs> 차 속도는 빨라요. 개인적으로 빨라요. 저한테.
아, 치지 말아봐. 운전 제대로 해야 돼. 칠 거면 가. 가버려. 네, 일단 속도는 백은 넘었어요. 자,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어, 속도는 그리 빠른 것 같진 않은데? 약간, 뭐라 해야 될까? 그냥 고속도로에서 일반적으로 달린다는 느낌? 근데 이 정도 일반적인 달리긴 한데. 네. 백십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다음 차, 다음 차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차는 제 생각엔 아우디인가 아니면 센테라니오로 알고 있습니다. 센테라니오네. 네. 한번 이 차도 기대가 아주 잘 되는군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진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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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우 지도 빨라서 인도로 갈게요. 인도. 에이씨, 힘들이. <coughs> 일단 이 차는 제가 영상을 안 찍고 한번 속도를 측정해봤기 때문에 어, 그만큼 속도가 얼마나 나올지, 속도가 변경이 됐는지, 차를 추가하면서 변경이 되었는지, 아니면 그대로인지 한번 측정해보도록 하죠. 자, 뒤로 삐 삐 삐. 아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하고 내릴 줄 알았다. 제대로 갈. 아, 제발 좀. 됐다. 자, 삐 삐 삐. 처음에 빨라요. 처음에 빨라요. 처음에 빨라요. 처음에 람보르기니가 이백이십칠인가 그 정도 나왔을 텐데. 자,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 넘었고요. 네, 이백십 넘었습니다. 어, 이백이십칠 넘었어요. 네, 이백이십, 이백삼십이입니다. 처음에 제가 이거 한번 측정해보려 해요. 이것도 설마 아니겠지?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차 추가되면서 뭔가 이상해졌어. 헐! 한번 볼까요? 네? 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야, 이거 카니발 진짜 기대된다. 카니발 이미 했지만 마지막에 한번 카니발 해볼게요. 야, 이거 버그 발견했는데? 그 다음에 아우디, 아우디입니다. 레드! 과연 라, 아우디는 얼마나 나올지 기대가 되는군요. 한번 측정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이없군. 속도 측정하는 도중에 버그를 발견하다니. 실화냐? 그나저나 아우디 핸들 바뀌었네? 과연 내부도 바뀌긴 개뿔? 네, 아니고요. 생각보다 느린데? 느린데? 그나저나 아우디 핸들은 진짜 못 자요. 아, 비켜봐. 아, 비켜봐. 아, 비켜봐. 아, 왜 나하고 똑같이 다녀? 아이, 거참. 네 개.